교회라고 하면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한 번만 다시 정리를 할게요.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은혜교회라고 하는데 여기 모여있는 것은 예배당, 건물이에요. 이 건물 자체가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라는 것은 뜻은 뭐냐면 헬라어 원어는 에클레시아라 그랬어요. 세상과 구별되어진 거룩한 하나님의 무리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건물이 아닌 이렇게 성도들, 우리가 이제 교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오직 하나님이 포도원의 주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교회의 머리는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그 머릿돌이 됐다 그랬잖아요. 건축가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돼서 교회를 이뤘다 그랬잖아요. 중심. 우리는 이 팔다리예요. 몸이에요. 그걸 지체라고 합니다. 예수는 머리가 되는 거고요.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의 발이 누구냐면 예수님 말이에요. 만물을 예수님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너희는, 지금 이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해요. 정리가 됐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에클레시아, 세상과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무리고요. 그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교회의 머리는 누가 된다고 그래요? 예수님이 머리예요. 우리는 각 지체예요. 손, 발. 그러면 이쪽 손이 이쪽 손이랑 싸우면 되겠어요? 너는 왜 그렇게 생겼니? 너는 마음에 안 들어라고 싸우면 결국은 한 몸이 다치는 거죠. 교회는 그런 거라는 거죠. 예수님이 머리면 우리가 각 지체면 우리 사이에 서로 화합하고 사랑해야지 서로를 질책하고 싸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게 교회예요. 근데 오늘날 보십시오. 오늘날 어때요, 여러분? 우리 교회, 니네 교회. 큰 교회, 작은 교회. 옆에 교회가 무슨 경쟁합니까? 이게 무슨 사업터예요? 아니죠. 진짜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